자, of.
아, 미치겠다.
아, 뜻이 너무 많죠. 우리가 알고 있는 of는 뭐예요? 이 번이죠. 무엇의 중. 일 번 뜻 보세요. 어디에서 분리. 이 번 무엇의 무, 중. 삼 번 have 가지다라는 뜻도 있고요. 사 번 무엇에 관하여. 오 번 동격. 육 번 을. 그쵸? 이거 보는 순간 공부 안 하겠죠? 그래서 a book of mine으로 정리하자라고 했어요. 여기다 써볼게. A book of mine. 이거 하나로 다섯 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해결됩니다. A, a book of mine의 뜻이 뭐예요? 쉽게 말해서.
대책.
그쵸? 나의 책, 내 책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분리. 어디에서 분리가 있죠? 자, 서재에 많은 책, 다 내 책일 거 아니에요. 내 방에 있는 서재에 있는 책은 그 책 중에서 내, 그치? 어떤 책 하나를, 내 책 하나를 딱 꺼내는 걸 기억하면 되겠네요. 뭐뭐로부터 분리하는 거잖아요. 서재에 책이 있는데 거기서 하나를 딱 떼어오는 거예요. 이게 어디에서 분리해요? 내 서재에서 분리! 됐죠? 물론 이제 여기서 from과의 차이를 배울 거예요. 요거 다 설명한 다음에. 됐죠? 어, from도 뭐뭐로부터잖아. From도 뭐뭐로부터 분리. 그쵸? 됐죠? 됐잖아요. 음. 이거 조금 이따 하고. 그러니까 이런 개념을 떠올리면 돼요. 뭐뭐에서 분리라는 건데 서재에서 내 책을 꺼내면 분리된 거잖아요. 두 번째, 무엇의 중이 있죠. 나의 것 중에서 한 책이잖아요. 그 꺼낸 게. 나의 책들 중에 하나 꺼낸 거죠. 그쵸? 내 책 중에 한 권이잖아요. 서재에서 꺼낸 게. 세 번째, have의 뜻도 있네. 가지다. 내가 가진 책이잖아요. 내 거잖아요. 이렇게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자, 네 번째, 무엇에 관하여. About의 의미도 있네요. 무엇에 관하여. 나와 관련이 있는 책이잖아요. 내 거니까. 나와 관련된 책이잖아. 그쵸? 자, 오 번의 동격. Book과 mine은 똑같은 거 아니에요? 얘는 나의 책, 얘는 책, 얘도 책, 얘도 책! 동격이잖아.
책.
그쵸?
거리가
됐습니까? The city of.
뭐 아까 서울. 왜 of 써요? 굳이? 자, 이디오피아 가서 너는 어디서 태어났어요? 서울에서요. 그럼 서울이 도시인지 산인지 어떻게 알아요? 그쵸? 우리만 서울이 어딘지 알지 딴 놈들은 서울 뭔지 모르잖아. 꼴라까시야 뭔지 알아요?
몰라요.
어, 너, 너 어디서 다 꼴라까시야? 너 어디서 다친 거야? 꼴라까시야? 모르잖아요. 그죠? 그럼 가르쳐주는 거예요. 남들도 서울이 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가르쳐주는 거예요. 서울은 뭐예요? 도시잖아. 그치? 어, 이렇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동격, The City of 서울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육 번 을이 있죠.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Be afraid of 무엇을 두려워하다잖아요. 끝. 그쵸? 그럼 하나씩 이제 해보자고요. 하나씩. 자, 분리. 아. 음. 이때 of와 from의 차이점을 알아야 돼요. 어디에서 분리되어져서 만들어지는 거죠. Of도 분리가 있고 from도 분리가 있잖아요. 그죠? 어디에서부터 분리되어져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Of하고 from. 근데 of는 뭐 물리적 변화, from은 화학적 변화. 개떡 같은 소리예요. 그렇죠? 그냥 뭐뭐로부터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케이? 우리도 안 쓰잖아요. 여기 보세요. Glass는 모래에 의해 화학적으로 만들어, 화학적으로 변화해서. 우리도 화학적, 물리적 안 쓰는데 말할 때 무슨 화학적 변화고 물리적 변화예요. 자, of 씁니다. 시작부터 현재 상황까지 다 말을 한다. 시작부터 현재까지 다 말을 한다라고 쓰고요. From 시작만 말한다. 지금 상황은 모른다가 from이에요. 시작만 말한다. 지금 상황은 모른다. 어? 마치 현재 완료와 과거 시제 같네요. 그쵸? 현재 완료는 뭐예요? 지금의 이야기. 그쵸? 과거는 과거의 이야기. 과거의 상황만 이야기하고 현재 완료는 지금 상황까지 얘기하는 거. 어, 뭐, 뭐 시제랑 비슷하네요. 자, 물리적 화학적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봅시다. 글, 자, 앞에 두 개는 뭐예요? From이죠.
처음 시작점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상황은 몰라요. 얘는 지금 상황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처음 시작점뿐만 아니라. 자, 봅시다. Glass에 모래 뚝뚝 떨어집니까? 웃긴 얘기죠. 모래 없잖아요. 현재 상황이 없죠. 그래서 from인 거야. 치즈가, 우유가 뚝뚝 떨어집니까? 아니죠. From 쓰는 거예요. 빌딩에 stone, 뭐 다 보이는데요? 뭐, 그쵸? 지금도 stone이잖아요. 돌이잖아요. 물론 이제 현재 상황도 설명을 해주죠. 형태만 조금 바뀔 수는 있지만, 뭐, 자, 목재 건물이라면 집이 당연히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of 쓰는 거예요. Die of. 아, 이것도 웃긴 얘기죠. Die from. 뭐 die of 직접적 원인, die from 간접적 죽음. 이 병신이 얘기하는 거죠. 누가 돌아가셨는데 아, 직접적 죽음으로. 이게 말이 됩니까? 자, 이분은 간접적 죽음으로 죽었어요. 뭐 개소리죠? 그죠? 강의하는 사람도 정신 차려야 돼요. 그래서 어, 지가 안 쓰는데 왜 이렇게 가르쳐요? 직접적, 간접적. 똑같습니다. Die of cancer. 죽어도 몸에 암덩어리 있잖아요. 죽는다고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병이면 of를 쓰는 거예요. 사고로 죽었다. 그쵸? 사고로 죽었다. From을 쓰는 거예요. 지나가다가 부주의로 죽었다. From을 쓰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질문 들어오죠? 선생님, 교통사고로 죽으면 상황 알 수 있지 않아요? 피 뚝뚝 흘리고 뼈 여기 이렇게 막 다 부러지고 타이어 자국 있고, 그쵸? 지금 상황도 알 수 있는 거 딱 봐도 교통사고인데 애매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즘은 다 of로 통일하는 추세예요. 다 요즘은 이것도 of로 통일하는 추세라는 얘기야. 애매한 부분이 있으니까. 현대 영어에서는. 음. 그쵸? 자기도 내가 이 설명할 때 너 교통사고 죽은 거 나 다 아는데? 저 새끼 돌 맞아 죽은 건 여기 푹 들어가갖고 돌 맞아서 어, 돌 맞아서 죽었대. 누가 봐도 아는데? 지금 상황이네? 이렇게 애매한 부분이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지금 어, 현대 영어에서는 그냥 of로 다 써버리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자, be independent of 뭐뭐로부터 독립해 있는 거죠. 그쵸? 뭐뭐로부터 분리한 거잖아요. 독립이 돼 있는데 뭐뭐로부터 분리해서, 그러니까 엄마로부터 분리할 수도 있고 부모로부터 분리할 수도 있지만 그 상황으로부터 분리할 수도 있죠. 그럼 그 상황하고 무관한 거잖아요. 어떤 주제가 있는데 그 주제에서 분리할 수도 있죠. 그럼 그, 그 주제에 관심 없는 거잖아요. 이런 의미가 다 있잖아요. 무조건 독립하다가 아니에요. 거기에서 분리되어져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혼자 있는 거예요. Independent, 의지하지 않고 혼자 딱 서 있는 거예요. 거기서 분리돼서 나와서. 그래서 독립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무관하다라는 뜻도 있고 관심이 없다라는 뜻도 있는 거예요. Free of cost. Cost가 비용이죠. 비용으로부터 분리되어져서 free한 거예요. 그러니까 무료로 공짜로잖아. 자, 두 번째, 무엇의 뭐뭐 중. 이건 여러분들 다 아는 거죠. 여지까지 이거로만 해석했으니까. 그죠? 내가 설명할 게 없어요. 단, 이게 중요하죠. 뭐, 독해할 때 많이 했죠. 수나 양을 나타내는 표현이 있고 명사가 나오면 이렇게 한정적으로 해석한다. 하나만 알면 돼요. 한 잔의 커피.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일종의 것. 뭐 이런 식으로. 음. 앞에서 뒤로 수식. 요것만 동그라미 쳐놓으면 될 것 같네요. 뭐, 얘는 뭐예요? 의겠죠? 의. 그쵸? 의. 언덕의 꼭대기. 그치? 요것만 알고 뭐 다 아는 거니까. 자, 다음에 세 번째 have. 또 많이 했죠? Of에 다 동그라미 치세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 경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 센스를 가진 남자. 됐죠? 음. Of one's own accord. Of가 가지다라는 뜻이 있다 그랬어요. One's own은 무슨 뜻이야? 자기 자신. Accord는 명사로 의지라는 뜻이 있어요. 의지. 자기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자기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자발적으로잖아요. 내 의지를 가지고 하는 거니까. 자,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자발적으로 해요. 간단합니다. 자, consist of부터 composed of, be made of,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 뭘 가지고 구성되어 있는 거니까. 그쵸? 뭘 가지고 구성되어 있는 거죠. 자, 네 번째, 무엇에 관하여.
자, hear가 자동사로 쓰인 거예요. 무엇에 관하여 듣다. 자, 요렇게 해서 나누세요. 다 about, 무엇에 관하여라는 뜻인데 of는 구체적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가볍게 언급이라고 쓰세요. 얘는 가볍게 언급 할 때 쓰는 거죠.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a book of mine 생각해 봅시다. 나의 것 중 책 하나죠. 이때 of가 뭐예요? 일부일 수 있잖아. 일부. 어떤 부분에서 일부만이에요. 그러니까 딱 말하는 거니까 자세히 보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 중에 일부예요. 그러니까 가볍게 무엇에 대해서 들은 거예요. 어, 나 거기에 대해서 들었는데 다 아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일부를 들은 거죠. 그쵸? 그렇게 쓰는 게 이제 hear of고요. 어, 이건 그래서 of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on이고 about이고 over, 이게 중요해요. on 기본 뜻이 뭐라고요? 접촉과 계속이었죠. 딱 붙어요. 당연히 자세한 거죠. 구체적인 거죠. 그쵸? 우리가 on 다음에는 비즈니스에 대해서 얘기했다 그러면은 about을 쓰고 현대 비즈니스에 대해서 얘기했다, 구체적으로 들어가거나 학술적으로 들어가면 on을 쓴다. 그래서 about을 on으로 바꾸는 문제가 잘 나온다. 됐죠? 다시 봅시다. on은 그냥 자세히 본 거예요. 자세한 거고 구체적인 거예요. 거기에 딱 달라붙어 있는 거죠. 왜? on이 기본이 접촉과 계속이니까, 접촉이니까 딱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 About은 뭐예요? 여기 중심이 있다면 우리가 뭐뭐 주의할 때, 주의할 때 round는요, 운동을 동반한 주의죠. 태양은, 지구는 태양 주위를 돈다. The earth move, moves round the sun이잖아. 그들은 앉아있다. Around the fire. 불 주위에. 그래서 상태의 주위는 around를 쓰고 about은 막연한 주위죠. He walked about the park. 공원 여기저기를 걸어 다녔다. 이 얘기는 뭐예요? About은 이거예요. 이 주위에 있는 거예요. 이게 about이라는 얘기예요. 주변에서 다 보는 거죠. 대중업계. 이게 about이에요. 이것저것 그냥. 그러니까 우리는 비즈니스에 대해서 얘기했다. 딱 무슨 비즈니스가 아니라 비즈니스가 있으면 그 이것저것 다 다뤄보는 거예요.
그쵸? 딱 여기에 딱 여기에 대해서 현대 이십 세기 비즈니스 상황 이러면은 뭐야? 딱 거기 붙인 거잖아. 그래서 on을 쓰는 거지만 about은 이거예요. 이런 의미란 얘기야. Over는 뭐야? 포물선이에요. 이제 나중에 뒤에서 배우겠지만 포물선입니다. 자, 우리는 밥 먹으면서 얘기했어요. 너하고 나하고 밥상을 여기에 두고 포물선, over 쓰죠. 그러니까 포물선이에요. 그럼 이제 over 할 때 또 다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주제가 있으면 포물선을 그리면서 다 보는 거예요. 이 주제에 대해서 이렇게 덮어 싸서. 그죠? 다 한번 다뤄보자 이거야. 어? 뭐라고 할까? 어, 대학을 꼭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러면 이렇게 이거를 대학에 꼭 가야 되는지 해서 너하고 나하고 여기 딱 포물선 그려놓고 이 안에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자 이거예요. 한번 싸워보자 이거예요. 논쟁해보자 이거야. 그쵸? 음. 이런 의미가 이제 over에서, over는 포물선입니다. 이제, 이제 뒤에서 배워요. 한국 못 가요. 자, speak well of, speak ill of, 무엇에 관하여 좋게 말하고 나쁘게 말하니까. 그치? 이런 뜻이 나오는 거예요. 무엇에 관해서. 자, 다음에 동격. 이 동격은요, purpose 형광펜, hope 형광펜, doubt 형광펜, rumor 형광펜. 이런 것들 of가 동격이에요. 근데 우리 아까 얘기했던 the city of 서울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됐죠? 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서울이 도시인지 모르잖아요. 시골인지 도시인지 모르기 때문에 city라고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표현, 표현하기 위한 게 of라는 거죠. 서울은 city예요 라고. 그런 개념인데 각종 명사가 of랑 동격인 게 있었잖아요. Collocation으로 명사가 나올 때마다 외워야 되는 거고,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했냐면 무의지 명사 of 동격, 그쵸? 동명사 명사 나올 수 있죠. 동격, 의지 명사, to부정사 동격 이렇게 했죠. 여기 뭐 동명사 돼도 되고 뭐 명사 돼도 되고. Habit 습관은 의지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냥 습관적으로 내 의지와 관계없이 하는 게 습관.